그래, 나 집합했나? 난 새로운 소대장 김대범 소위라고 한다. 앞으로 날 잘 따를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쏘가리가 뭐라는 거야. 야, 가자.
내가 소위일 땐 군생활에 잘 적응하지 못했다.
어, 아저 김병장.
하지만 군생활을 배우려는 마음으로 짬 좀 있는 병사들을 존중해주며 조금씩 군생활에 적응해 나갔다.
있으면 김병장한테 많이 물어볼 테니까 좀 많이 가르쳐줘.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그래.
그러다 중위가 되어 어느 정도 리더십이 생기고 병사들도 잘 따라주게 되었다.
야, 제 시간에 잡초 잘 뽑으면 오늘 치킨 회식 내가 쏜다.
예, 알겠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빨리빨리 해, 이 자식들아.
예, 알겠습니다.
아이 참나.
그렇게 세월이 흘러 어느덧 대위가 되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했던가? 나는 중대장이 되면서 없던 카리스마도 생겼다. 자신감이 넘치며 외유내강을 실천하며 리더십을 잘 발휘하며 멋진 지휘관이 되었다고 자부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 병사들에게 인기도 많다.
야, 실컷 먹자. 야!
그러던 어느 날 나의 자부심이 철저하게 무너지는 사건이 일어나게 된다.
막내 생활 힘들지?
아닙니다.
야, 이제 신병도 들어오니까 조금만 힘내자.
힘내겠습니다.
그래, 이거 챙겨 먹어라.
어, 감사히 먹겠습니다.
어. 어, 아유, 자식 이거.
준현이, 준현이, 어, 충성.
어어어, 어, 충성.
예, 지금 신병 왔다는데 말입니다.
벌써 왔어? 어, 그래? 야, 데리고 와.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어. 야, 야, 어, 씨, 막내 탈출이야.
이병 함형각.
어.
아씨, 언제까지 기다리란 거야. 아.
어, 신병이야?
이병 김현수. 예, 그렇습니다.
야, 장난 아닌데? 야, 너 몇 살이냐?
예, 올해 서른 됐습니다.
와, 씨, 나보다 형이네. 근데 뭐하다 이렇게 늦게 왔냐?
예, 밖에서 뭐 사고도 좀 치고 그러다 늦었습니다.
와, 야, 사고 씨, 많이 쳤나 보다, 야. 뭐, 아무튼간에 반갑고, 우리 부대 사람도 소개시켜줄 테니까 나 따라와.
예, 알겠습니다.
신병 들어오면 잘해주라.
예, 알겠습니다. 어, 준호 형님, 충성.
어, 충성.
예, 신병 데려왔습니다.
어, 신병.
이 친구입니다. 아.
어, 그래?
저 녀석을 여기서 만나다니. 학창시절 나를 엄청나게 괴롭혔던 저 녀석.
마, 따까리 빨리 안 뛰어라 이 새끼야.
어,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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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아, 이 새끼 저런 늦어 쳐가지고 쌍놈 새끼 이거. 마, 그 사랑 사왔나?
아,
이 새끼 꼭 지 같은 것만 쳐 사와가지고 이 새끼야.
아, 아.
마, 야 됐고 그 환불해오고 내 돈 오만 원 가온나.
너 저기 천 원밖에 안 줬잖아.
이 새끼 어디서 사기를 치냐 이 새끼야. 내가 오만 원 줬잖아 이 새끼야. 오만 원 가온나 이 새끼야.
아! 아!
가오라고 이 새끼야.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오만 원 줄게.
아, 따까리 라면 물어 가라.
어, 알았어.
이리 와봐라. 아직 물 안 넣었네.
어, 이제 넣으려고.
어, 내 맛있게 해줄게.
어? 어, 야!
야, 이거 달달하게 맛있겠다 이거야. 야, 이 콜라랑 라면 먹으면 맛있다.
아이, 저,
니 몰랐지?
아, 이걸 어떻게 먹어?
빨리 무봐라. 빨리 무봐라고 이 새끼야. 무봐라고.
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마, 그 달달하게 맛있다. 어, 잘 먹네. 맛있지?
어, 맛있어.
그 몸에도 좋은 기다. 아, 저 양아치 새끼들. 야, 담배 그만 피고 축구하자.
어, 그래, 지금 하자.
아유, 저 개발 개발. 오늘 돈 십만 원 땄다. 아, 진짜. 마, 일나라. 일나라 이 새끼야. 일나라 임마.
아, 아,
이 새끼가 지금 마. 마, 공간가 안 보이나 볼보이 해야지 이 새끼야. 오늘 볼보이 제대로 해라 알겠나? 공 나가면 빨리빨리 뛰어오고 임마 이 새끼야.
알았어.
저 녀석을 군대에서 만나다니 믿을 수 없다.
어우, 야, 어우, 갑자기 왜 이렇게 춥냐. 야, 모자 좀 잠깐 빌려줘. 아,
어, 중대장님 왜 그러십니까?
아, 갑자기 몸살 걸린 것 같아. 어우, 너무 추운데.
어?
아, 니들끼리 먼저 좀 인사 좀 나누고 있어. 나 의무실 좀 갔다 올게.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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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아, 그래, 수고해. 어.
야, 어떡하겠냐. 자대는 네가 먼저 왔지만 손님이 들어왔잖아. 서로 잘 지내고 난 먼저 가 있을 테니까 얘기 좀 나누고 있어.
예, 알겠습니다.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응.
야, 야, 씨발 관등 서면 안 되냐 이 새끼야?
예. 이병 함형각.
아, 이 새끼가 씨발 네가 나보다 자대 빨리 왔다고 해서 씨발 너 나한테 삐대면 너 진짜 뒤진다 이 새끼야. 알겠지?
알겠습니다.
목소리 씨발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야, 근데 너 중대장 좀 몇 살인지 아냐?
잘 모르겠습니다.
벌써 많이 본 거 같은데 하, 어디서 봤지? 하.
사람 인연이 이렇게 지랄 같은 것인가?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둠 속에 내던져진 기분이다.
아, 씨, 어떡하지 이거.
준현님, 준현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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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한참 찾았습니다. 어, 라면 드시지 말입니다.
아, 라면 좋지. 야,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
아, 준현님 원래 신병 들어오면 라면 먹으면서 면담하시지 않습니까?
어?
신병이랑 같이 먹으려고 세 개 샀습니다.
아, 신, 신병을 데리고 와서?
어, 야, 신병 들어와봐.
이병 김현수.
어, 예, 같이 드시지 말입니다.
아, 그래. 아, 같이 먹으면 좋은데. 아, 저기, 어우, 내가 속이 갑자기 안 좋아가지고.
예.
아, 아, 자, 잠깐 둘이 먹고 있어.
어, 갑자기?
내, 이, 이따 오든지 할게.
어? 어, 준현, 어? 오, 왜 저러시지, 진짜? 아, 임마, 네가 임마 무섭게 생기니까 중대장님 자꾸 피하시잖아.
아이, 아이 죄송합니다.
아유.
근데 그 중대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중대장님? 김대범 대위님이시지?
김대범 말입니까?
야, 중대장님한테 김대범이.
그 제 고등학교 동창이랑 이름이 좀 같아서 말입니다. 예,
아, 그래? 어, 뭐 그럴 수도 있지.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아, 중대장님.
어.
아, 요즘 우리 중대 왜 이렇게 신경 안 써주십니까?
아이, 좀, 그, 좀 바빠가지고 그랬지. 좀 이해 좀 해줘.
아, 아니 그리고 우리 중대 막내 현수도 이제 들어왔는데 아, 신경 좀 많이 써주십시오.
아. 어. 아이, 그, 그래, 신경 써야지. 아이, 미안해. 아이, 내가 좀 정신이 없었네.
안 그래도 현수가 중대장님 면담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곧 올 겁니다.
면담을?
예, 이제 곧 옵니다.
이제, 이, 이제 온다고?
에, 우리 막내인데 좀 신경 좀 많이 써주십시오. 예, 곧 온다고 하니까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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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아이, 야, 야, 어, 어, 충성.
충성!
야, 야, 뭐, 갑, 갑자기, 씨, 어떡하지, 이거? 어?
중대장님, 어, 안녕하십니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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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근데, <laughs> 너 임마 군인 임마, 그, 안녕하십니까가 뭐야? 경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누가 친구끼리 경례를 합니까?
치, 친구? 아, 아이, 너, 아, 알고 있었구나. 야, 그, 그래, 현수. 야, 고등학교 때 그 현수 맞지?
야, 존나 반갑네 진짜로.
아, 그래, 그, 반갑다. <laughs> 야, 아, 야, 씨. 아, 나도 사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더라고. 그래서 반가웠는데, 야, 근데, 아, 그 아무리 친구고 반가워도 여기 군대잖아. 그, 나는 중대장이고 너는 이등병이니까 좀, 그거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는 뭐 걱정하지 말고 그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중대장님으로 내가 깍듯하게 모실 테니까.
어, 어, 아, 그래.
그래, 그런 거 걱정하지 마라, 알겠지?
아, 그래, 그래, 알겠어.
그래, 뭐 수고하고 갈게.
어, 아, 그, 그, 그래. 수고해.
아, 야, 씨, 받아라. 아.
야, 야 좀 빨리 와 이 새끼야. 야, 이등병 혼자 있으면 불안해 죽겠단 말이야 임마. 어, 야, 나도 좀 너 덕분에 좀 군생활 좀 편하게 좀 해보자 임마. 아, 진짜. 야, 김치 좀 가져오고. 야, 밥 남은 거 없냐 혹시? 밥 좀 말아 먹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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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대범아, 나 선임들하고 축구하기 졸라 싫거든.
어. 어.
너 숙소에서 좀 쉬고 있을 테니까 나 면회왔다 그래, 알겠지?
어. 야, 야! 어.
야, 나 오늘 의무대 한 자루 좀 빼줘. 아, 오늘 선임들 존나 빡시게 갈구네. 아, 야, 좀 빼줘, 알겠지? 간다.
야, 야, 야! 야, 오늘 중으로 끝내야 되니까 빨리 뽑자.
예,
예,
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잡초 거기 있네. 어.
야, 야, 형가가
어?
이병 함형각.
너 저기 맞은편 먼저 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어, 어.
야, 왜, 애는 왜 보내? 어?
야, 야, 대범아.
왜, 왜?
야, 자고 좀 빼줘.
작업을 빼달라고?
나 풀 알레르기 있는 건 알잖아, 임마 자식아. 그 너 간부 숙소 있잖아. 거기서 좀 쉬고 있을게. 알겠지?
야, 병사가 자꾸 장교 숙소에서 쉬면 어떡하냐?
야, 맥주 하나 빼먹는다. 간다.
야, 야, 야!
야, 현수야.
이병 김현수.
야, 원래 자대 배치받고 한 달 뒤부터 근무인데 우리 지금 인원이 부족해서 너 오늘 근무 좀 들어가야 되겠다.
예, 알겠습니다.
어.
그런데 말입니다. 그 중대장님께서 저 저녁에 어디 데려가신다고 아마 새벽에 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알았어, 내가 중대장님한테 한번 확인해보고 근무는 딴 애를 시킬게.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나 데리고 나가서 좀 술 한잔 사주라.
어. 야, 말이 되는 소리래, 임마. 너 이등병이야, 임마.
야, 너가 나 술 안 사주면 나 씨발 근무 서야 된단 말이야, 이 새끼야. 어? 그렇게 알고 있을게. 나 간다.
야, 야, 야!
아니, 중대장님.
어, 뭐 나 찾았어?
아니, 현수 어디로 데려가시는 겁니까?
아, 그게 저기, 아, 뭐 교육 좀 시키려고. 어,
아니, 이 늦은 시간이 말입니까?
혹한기 그거 존나 춥지?
어, 춥지.
야, 그 나 좀 빼줘.
뭐? 아니, 훈련을 어떻게 빼?
아, 빼라고 이 새끼야. 어? 고딩 때처럼 또 핫딱거리 할까 이 새끼야. 어?
아이씨, 야, 왜 그래, 진짜.
야, 너 훈련 안 빼면은 씨발 병사들 본 앞에서 존나 쪽줄 거니까 알겠지?
아, 야, 야!
빼라면 빼 이 새끼야.
중대장님, 현수 혹한 게 왜 열애입니까?
어. 아, 혹한기 훈련이어도 부대 남아서 일할 사람이 필요하잖아.
아, 근데 그게 왜 매번 현수입니까? 왜 현수한테 매번 특혜를 주십니까?
아, 현수가 이 일을 잘하니까 그렇지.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충성 신고합니다. 이병 김현수는 오늘부로 백 일 휴가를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아, 됐어 됐어. 야, 맨날 열애하고 뺀질거리고 군생활 제대로 안 하는 너 같은 새끼도 백일 휴가를 나가냐?
아, 그거는 중대장님 자꾸 불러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 아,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충성.
야, 됐고. 나 어차피 좀 있으면 저녁이니까 나 알아서 해라. 난 신경 안 쓸란다. 에휴.
어, 대범아, 백 일 휴가 나니까 왜 이렇게 좋냐?
어, 현수야. 아, 그래?
나 내일 복귀지?
어.
야, 이틀만 더 있다 복귀하면 안 되냐?
야, 그게 무슨 소리야. 말이 되는 소리래, 임마.
야, 네가 중대장인데 그 정도 능력은 되잖아.
야, 야, 휴가 이틀은 나도 못 늘려. 너 제때 복귀 안 하면 임마 탈영이야, 탈영.
야, 네가 중대장인데 임마 너 백 좀, 좀 믿고 좀 쓰자 좀. 어? 야, 그렇게 알고 나 내일 모레 복귀할 테니까 알겠지? 끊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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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장난해? 야! 이 새끼 끌어내, 이거.
아.
아, 얘는 왜 전화하고 지랄이야. 아이씨. 아, 좋다.
중대장님, 저 내일 저녁이지 않습니까?
어. 그래, 그동안 고생해서 축하한다, 야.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편한 형이라 생각하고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그래, 너 전역하면 형 동생으로 편하게 지내기로 했으니까 편하게 얘기해봐. 형이라고 생각해.
현수랑 무슨 일 있으십니까?
아, 아무 일 없어. 왜 그래 또.
아유, 중대장님, 저 이제 전역하는 사람인데 아 그냥 편한 동생이라 생각하고 이제는 좀 얘기를 해주십시오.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씨. 야, 현수랑 나랑 그렇게 이상해 보였냐?
예, 누가 봐도 이상해 보입니다.
그래, 너 뭐 전역도 하는 마당에 씨, 이제 뭐 감출 것도 없다, 야, 씨. 사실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런 일이 있었어. 이상하게 아직도 현수가 무섭더라고.
어쩐지 좀 이상했습니다. 아 근데 중대장님, 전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고등학교 때야 그 양아치들끼리 이렇게 몰려다니면 좀 무섭고 두려울 수 있는데, 아 여기는 엄연히 군대지 않습니까? 아니 중대장님이 계급도 훨씬 높으시고 걔는 이등병에 불과한데 왜 이렇게 중대장님 두려워하십니까?
하, 맞는 말이네.
아니 그리고 남자 대 남자로 봐도 아니 중대장님은 우리 부대에서 팔씨름도 일 등이시고 체력도 제일 좋으시고 이렇게 카리스마 있으신 분인데, 아 중대장님 어디 가서 주눅 드실 분이 아닙니다. 아니 그리고 현수 걔는 생활관에서 보면 비실비실하고 패기도 없고 맨날 뺀질뺀질 거리기만 하는데, 아니 어디 가서 인정도 못 받을 그런 놈한테 아 중대장님이 왜 이렇게 매번 끌려다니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야, 너 왜 이렇게 뼈를 때리냐, 씨. 너 말 듣고 나니까 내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난다, 야. 아, 내가 진짜 왜 그랬지? 지금 보면은 아, 별 볼일 없는 새끼인데 진짜 씨, 내가 왜 이렇게 무서워했는지 모르겠어. 야, 고맙다 그렇게 얘기해줘서.
아, 그리고 이등병 새끼가 휴가 나가가지고 이틀이나 더 늦게 복귀하겠다고 전화를 하는 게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이거 탈영입니다, 탈영. 중대장님이 다 덤탱이 쓰실 겁니까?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빨리 탈영병 처리하시고 제대로 처벌하십시오.
아, 네 말 듣고 나니까 나 그 새끼한테 갑자기 존나 열받는데? 나 그 새끼 제대로 처벌하고 너 저녁 축하주 내가 시원하게 쏠게.
잘 생각하셨습니다. 이제야 우리 중대장님 답습니다.
그래 그래, 고맙다. 너 이제 임마 형이라고 불러 임마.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추워 죽겠네. 아이고, 어? 저 혹시 그 김현수 이병 아닙니까?
맞는데요, 왜요?
아, 잘됐다. 아, 반갑습니다. 그 휴가 미복귀로 인해서 국무이탈죄로 지금 체포할 건데 그 묵비권 행사할 수 있고 뭐 변호사 선임할 수 있는데 아마 육군교도소 가야 될 겁니다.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아니, 휴가 미복귀가 무슨 말이에요 지금?
아, 쉽게 말해서 탈영했다고요. 탈영. 탈영범이라고 당신. 빨리 갑시다.
아니, 제가 중대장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이틀 뒤에 복귀한다고 얘기를 했다니까요 지금.
그 중대장이 신고했어요. 아, 진짜.
중대장이 신고했다고요?
아, 그러니까 빨리 갑시다 좀. 아, 전화하게 해주면 갈 겁니까?
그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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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전화 한 통만 할게요. 아니, 그러니까 전화 한 통 할게요. 그러니까 일단 하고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아, 자, 자, 나와보세요.
하세요, 하세요. 아,
아니, 중대장이랑 얘기가 됐다는데 지금. 아, 진짜로.
어, 아이 범죄자 새끼, 야 어떻게 전화했어? 그 헌병들한테 잡혀가고 있을 텐데.
뭐? 범, 범, 범죄자 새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이게?
야, 내가 복귀 제때 안 하면은 탈영이라고 내가 얘기해줬잖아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내가 이틀 뒤에 내가 복귀한다고 했잖아 이 새끼야. 어? 너 임마 들어가면 뒤졌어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진짜 미쳤나 이 새끼가.
야, 하나도 안 무섭다 이 새끼야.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고등학교 때 너한테 쫄았던 것도 네가 쪽수 믿고 까불어서 쫄았던 거지 너한테는 쫀 적이 없는 것 같아. 너 존나 족밥이야. 너 임마 이제 육군교도소 가게 될 거야. 근데 내 사관학교 선배들 백 다 써가지고 너 존나 힘들게 육군교도소 생활할 수 있게 내가 최선을 다할 거야 이 새끼야.
아이, 아이 대범아 그게 아니고 야, 야 들어봐봐. 야, 야 그게 아니고 지금 대범 아,
꺼져 이 새끼야, 이 범죄자 새끼야.
아니 지금 얘기가 다 된 건데 이게 제가 얘기가 다 됐, 아니 아니요 제가 그 중대장 얘기가 다 됐다니까. 아, 아, 아.